여러분 안녕. 기분이 안 좋아. 뭐, 아 뜨거, 아 뜨거, 뜨거. 야. 그래서 한 그릇 더 먹겠습니다. 배는 배는 안 고픈데 근데 그냥 기분이 안 좋아서 아 뜨거. 야, 진짜 개 뜨겁네. 그냥 기분 안 좋아서 하나 더 먹습니다. <clears throat> 곤드레 나물밥과 닭가슴살 야채 동그랑땡. 아 뜨거. 아 뜨겁다고. 삼 분 삼십 초 돌렸고요. 음, 전자레인지 세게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, 제 거는. 그렇다고 막 좋은 건 아니고 되게 꾸지게 생긴 건데 아무튼 그 강으로 해놓고 돌렸습니다. 계란이 들어있네요. 계란을 벗겨봤더니 곤드레 나물밥이 들어있습니다. 그냥 밥 들어있는 거예요. 나물 섞여있는 밥. 네, 조촐하네요. 맛은 좀 씁니다. 간은 거의 안 돼 있고요. 아예 안 돼 있어요. 음, 그냥 고소한 누룽지 맛. 계란은 간이 좀 돼 있습니다. 좀 짜요, 계란은. 잘게 찢어서 조금씩만 먹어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짭니다. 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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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김치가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까 싶네요. 김치가 진짜 제일 맛있어요. 닭가슴살 야채 동그랑땡 맛없습니다. 제 입맛엔 좀 그냥 그저 그러네요. 이거는 뭘까요? <clears throat> 버섯이네요. 별로예요. <clears throat> 오늘따라 우울합니다. 왜냐면 오늘도 수업이 있었는데 수업이 잘 안 됐거든요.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. 옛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으네요.
<clears throat> 인생이 <clears throat> 좀 그렇습니다. 맛이 없어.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. 기분 안 좋아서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서 먹은 거였는데 맛이 없어서 기분이 안 좋아졌습니다. 맛이 너무 없네요. 그냥 밥에다가 곤드레 나물이라는 것만 하나 띡 올려놓고 반찬도 맛없고 김치가 제일 맛있네. 김치 좀만 더 주지. 김치를 아무래도 따로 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쓰고 맛없습니다. 제 스타일 아니에요. 원래 곤드레 나물밥 간장에 비벼 먹어야 맛있는데 간장도 없고 정말 그냥 <clears throat> 쓴맛 나는 밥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 먹고요. 음, 여러분들은 맛있는 거 드세요. 그럼 안녕.